주한 이탈리아 대사관 에밀리아 가토 대사의 한국어 연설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탈리아 대사관에서는 저희 모두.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부임 2년 차인 리카르도 베르니니가 보여준 180도 달라진 모습에 이탈리아 사람들이 충격받았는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한국 문화의 포용력과 깊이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변화의 시작이 정말 의외인데요. 처음에 그는 한국을 단순한 업무지로만 여겼고 동료들이 한국 문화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난 그저 일하러 왔을 뿐이라며 거리를 뒀다고 합니다. 심지어 에밀리아 가토 대사가 한복을 입고 한국어로 연설하겠다고 했을 때도 의아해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제가 준비한 충격적인 내용을 공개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이탈리아 로마 출신 리카르도 베르니니입니다. 이탈리아 외교부 소속으로 2024년부터 주한 이탈리아 대사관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솔직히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그냥 출장지 중 하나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로마에서 한국 파견 명령을 받았을 때의 심정을 아직도 기억해요. 아시아 경험도 좋겠네라고 생각했을 뿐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해 아는 건 삼성, LG 같은 기업과 김치 정도였어요. 특별한 기대나 관심은 없었습니다. 한국 부임 1년이 지났지만 업무는 익숙해졌어도 한국 문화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매일 대사관과 숙소를 오가며 공식 업무만 처리하는 일상이었습니다. 한국어도 필요한 몇 마디 인사말 정도만 알고 있었죠. 서울 생활은 편리했어요. 지하철도 잘 되어 있고 영어 안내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굳이 한국어를 배우거나 한국 문화를 깊이 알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그냥 임시 파견지라고 생각했거든요. 동료들이 점심시간에 한국 드라마나 음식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는 항상 같은 말을 했어요. 난 그저 일하러 왔을 뿐이에요. 2년 후에는 다른 곳으로 갈 거니까 굳이 깊이 알 필요는 없죠. 정말 무심했던 것 같아요. 대사관의 다른 동료들도 저에게 한국 문화에 대해서 정말 많이 권해줬습니다. 리카르도, 한국 음식 정말 맛있어. 특히 김치찌개는 꼭 한번 먹어봐. 정말 중독성이 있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나중에요라고 대답하며 넘어갔어요. 정말 관심이 없었거든요. 옆 건물에서 일하는 불가리아 대사관 직원 중 한 명은 한국 문화에 푹 빠져 있었어요. 리카르도, 한옥 정말 아름다워. 북촌에 가보면 마음이 정말 평온해져. 현대적인 서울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이 있어. 하지만 저는 그런 건 관광객들이나 하는 거죠라며 시큰둥했습니다. 미얀마 대사관의 킬라 씨는 아예 한국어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 리카르도, 한국어 정말 재미있어. 한글이 이렇게 체계적일 줄 몰랐어. 하지만 저는 업무에 영어면 충분하지 않나요? 라고 반응했습니다. 2025년 봄 대사관 회의에서 에밀리아 가토 대사님이 놀라운 발표를 하셨어요. 올해 건국 기념일 행사에서 저는 한복을 입고 한국어로 연설할 예정입니다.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다른 외교관들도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 주한 외국 대사가 한복을 입고 한국어로 연설한다는 건 정말 파격적인 일이었거든요. 저 역시 이해가 안 갔어요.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말이에요. 비서실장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대사님, 혹시 통역 없이 진행하시는 건가요? 대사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네, 100% 한국어로 할 예정입니다. 정말 놀라운 결정이었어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대사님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대사님, 굳이 한국어로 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영어로도 충분히 의미가 전달될 텐데요. 정말 무심하게 묻는 질문이었어요. 대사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짧게 답하셨습니다. 리카르도, 진심은 말보다 태도에서 나온다네. 형식을 통해 마음을 전하는 것도 외교의 한 방법이야. 그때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솔직히 저는 대사님의 결정이 너무 과하다고 생각했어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적당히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몰이해했던 것 같아요. 며칠 후 저는 대사님의 연설문 작성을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한글을 자주 접하게 되었죠. 연설문 작업을 하면서 처음으로 한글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었어요. 정말 신기한 문자였습니다. 자음과 모음이 조합되는 방식이 이탈리아어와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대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중에 세종대왕이 한 사람의 힘으로 문자를 만든 나라. 이 문장이 자꾸 마음에 남았습니다. 한 사람이 문자를 만들었다는 게 정말 신기했거든요. 이탈리아 역사를 돌아봐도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로마 문자도 오랜 시간에 걸쳐 발전한 것이지 한 사람이 완성한 게 아니었거든요. 세종대왕이라는 인물이 정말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대사님이 연설 연습을 하시는 모습을 지켜보며 감탄했어요. 발음 하나하나를 정확히 하려고 노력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형식은 포기해도 진심은 포기하지 않겠다는 대사님의 태도가 정말 와닿았어요. 한국어 발음이 쉽지 않다는 걸 대사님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특히 받침이 있는 단어들은 정말 어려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대사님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하셨어요. 그 무렵부터 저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사님의 영향인지 처음으로 북촌 한옥마을을 스스로 찾아갔어요. 주말에 혼자 걸어다니며 한옥들을 구경했습니다. 북촌의 첫인상은 정말 특별했어요. 현대적인 서울 한복판에 이런 전통적인 공간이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몇백 년 전으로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었어요. 한옥의 구조도 흥미로웠어요. 나무와 흙, 돌로만 만든 건물이 이렇게 우아할 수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이탈리아의 고전 건축과는 완전히 다른 미학이었어요. 국립중앙박물관도 방문했어요. 그곳에서 김소희라는 문화해설사를 만났습니다. 30대 초반의 친절한 분이었는데 한국 문화의 여러 층위를 정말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김소혜 씨가 말씀하셨어요. 한국 문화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깊어요. 표면적인 것만 보면 진짜 매력을 놓치게 됩니다. 정말 인상적인 말이었어요. 김소혜 씨와 대화하면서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K-드라마에서 보던 한복과 실제 전통 복식 사이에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옷에도 철학이 담겨 있어요. 한복에서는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표현해요라는 말에 감탄했어요. 외국인인 제가 그런 깊이를 느낄 수 있다니 신기했습니다. 문화라는 게 언어를 넘어서 소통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옥 카페에 앉아 전통차를 마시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서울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냥 업무를 위한 도시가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와 문화가 숨쉬는 공간으로 느껴졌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한옥 지붕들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현대적인 빌딩들 사이사이에 자리 잡은 전통 건축물들이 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윤 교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한글학을 연구하시는 분이었는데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원리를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정말 놀라웠어요. 윤 교수님이 설명해 주시는 한글의 과학성에 깜짝 놀랐어요. 한글은 단순히 소리를 나타내는 문자가 아니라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든 표의문자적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정말 천재적인 발상이었습니다. 자음의 구조를 이해하며 저도 모르게 이건 과학이다 라고 외쳤어요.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의 기본 자음에서 다른 자음들이 파생되는 체계가 정말 논리적이었습니다. 유럽에도 이런 체계적인 문자는 없었어요. 윤 교수님이 계속 설명해 주셨어요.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복잡한 한자 대신 간단하고 과학적인 문자를 창제하신 거죠. 그날부터 저는 혼자 카페에서 한국어 단어를 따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방식이 익숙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점점 재미있어졌습니다. 소리와 원리의 결합이라는 점에서 음악과 닮았다고 느꼈어요. 각각의 자음과 모음이 악기라면 그것들이 조합되어 만드는 단어는 하나의 멜로디 같았습니다. 드디어 한글로 첫 문장을 썼습니다. 저는 리카르도입니다. 정말 뿌듯했어요. 이탈리아 사람인 제가 한글로 제 이름을 쓰고 있다니 신기했습니다. 마치 새로운 세계의 문을 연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본국 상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리카르도, 문화적 감정이입은 외교의 방해가 될 수 있어. 중립성을 유지해야 한다. 너무 깊이 빠져들지 마라. 경고성 메시지였어요. 상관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왜 문제가 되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었습니다.
혹시 제가 선을 넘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저는 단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업무에 지장을 주지도 않고 있고요라고 변명했지만 스스로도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정말 이게 맞는 걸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그때 가토 대사님이 조용히 말씀해 주셨어요. 외교도 사람이 하는 일이야. 감동 없이는 설득도 없어. 리카르도, 자네가 하는 일이 옳다네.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보다 더 중요한 외교가 어디 있겠나. 정말 힘이 되는 말씀이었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외교는 거리두기가 아니라 공감의 확장이라는 것을요. 형식적인 관계가 아니라 진심을 중심에 두는 것이 진정한 한국식 외교 철학이었어요. 대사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진정한 외교는 마음과 마음을 잇는 일이야. 리카르도, 자네가 한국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이 바로 최고의 외교야. 어느 날 이탈리아 친구 마르코가 화상통화로 물어봤어요. 리카르도, 왜 그렇게 한국에 빠진 거야? 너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니었잖아. 갑자기 말문이 막혔습니다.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곰곰 생각해보니 케이팝이나 드라마 때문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태도와 문화의 깊이 때문이었습니다. 김소혜 씨와 대화를 통해 깨달았어요. 이해하려 했던 제 자신이 결국 감동한 것이라는 걸 말이에요. 한국식 인사, 사소한 예절 하나하나에 깃든 정에 감화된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할머니가 웃으며 인사해 주시는 것, 카페 사장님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라고 말해주시는 것. 이런 작은 따뜻함들이 마음을 움직였어요. 한국은 다가가려고 하면 스스로 다가오는 나라라는 표현이 딱 맞았습니다. 밀어내지 않고 받아주는 따뜻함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경계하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 마음을 열어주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대사관 근처 식당 사장님이었어요. 처음에는 서먹했는데 자주 가다 보니 리카르도 씨 왔네요. 오늘은 뭐 드실래요? 라며 반갑게 맞아주시더라고요. 드디어 건국기념일 행사 당일이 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무대 뒤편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대사님이 정말 한복을 입고 한국어로 연설하실지 궁금했거든요. 행사장은 한국 정부 관계자들과 각국 외교사절, 언론인들로 가득했어요. 분위기가 정말 장엄했습니다. 태극기와 각국 국기들이 나란히 걸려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무대에 한복을 입은 가토 대사님이 등장하셨을 때 장내가 술렁거렸어요. 정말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회색 두루마기에 검은 갓을 쓰신 모습이 정말 품격 있어 보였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모두 집중되었어요. 한복의 디자인에 모든 사람이 감탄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특히 한국 관계자들의 놀라는 표정이 인상적이었어요. 저 역시 같은 이탈리아인으로서 자랑스러웠어요. 주한 이탈리아 대사의 진심을 느끼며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같은 이탈리아인들도 감동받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대사님이 한국어로 또박또박 연설을 시작하셨을 때 정말 놀랐어요. 완벽한 발음이었습니다. 대사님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한국어 한마디 한마디에 장내가 숨죽이며 집중했어요. 존경하는 한국 국민 여러분, 오늘 이 뜻깊은 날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 이 첫 마디부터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정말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연설 중에 세종대왕 이야기가 나왔을 때 특히 감동적이었어요. 세종대왕의 백성 사랑 정신을 본받아 이탈리아와 한국이 더욱 가까워지길 바랍니다. 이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글썽였어요. 한복을 입고 한국어로 연설하는 외국 대사의 모습에 한국 사람들이 정말 감동받는 게 보였어요. 어떤 할머니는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으시기도 했습니다. 대사님의 연설이 끝나자 기립박수가 터졌습니다. 외신 기자들도 감탄하며 열심히 사진을 찍었어요. 한국 기자들은 역사적인 순간이라며 흥분했습니다. 연설 후 한국 SNS에서 가토 대사의 한국어 연설이 엄청난 화제가 되었어요. 한국, 한글, 한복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댓글들을 보니 정말 감동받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이탈리아 대사님의 진심이 느껴져서 눈물이 났어요. 한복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외국분이 우리를 이렇게 이해해 주시다니 감사해요. 같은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무대 뒤에서 대사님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1년 넘게 한국에 있으면서도 이런 진심을 보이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그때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도 언젠가 이탈리아에서 한국을 설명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대사님처럼 진심으로 두 나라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싶었어요. 행사가 끝나고 대사님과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대사님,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셨나요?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대사님이 미소 지으며 답하셨습니다. 리카르도, 진심은 노력에서 나와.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 말이야. 자네도 이미 그 길을 걷고 있잖아. 한국어 공부하고 문화를 배우는 것 말이야. 정말 고마운 말씀이었어요. 그날 밤 저는 깊이 생각했습니다. 내가 만든 연설문이 아니라 대사님의 마음이 모든 걸 전달했다는 통찰을 얻었어요. 기술적인 완성도보다 진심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후 저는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김소혜 씨가 선생님이 되어주셨습니다. 매주 한 번씩 만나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웠어요. 한국어 공부가 생각보다 재미있었어요. 특히 높임법이 흥미로웠습니다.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언어로 표현하는 방식이 정말 섬세했어요. 한국 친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대사관 근처 카페 사장님 박지연 씨, 아파트 경비 아저씨 김철수 씨, 동네 마트 직원 이영희 씨까지 모두 저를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한국 사람들의 정이었어요.
외국인인 저를 가족처럼 챙겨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추석 때는 이웃집에 초대해서 전통 음식도 함께 먹었어요. 요즘은 한국 뉴스도 한국어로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직 어렵지만 점점 이해되는 부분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다양한 면을 알아가는 재미가 있어요. 이탈리아 친구들에게 한국 이야기를 할 때마다 신기해요. 너 정말 한국 사람 다 됐네라고 놀리지만 부러워하는 기색도 보여요. 진정한 문화교류가 뭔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한국 대학교에서 이탈리아어 강의 제안도 받았어요. 이탈리아어를 가르치면서 이탈리아 문화도 소개하는 일입니다. 정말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승낙했어요. 한국에 온 지 2년 차이지만 아직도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한국의 사계절, 한국의 음식, 한국 사람들의 마음. 모든 것이 소중하고 흥미로워요. 특히 한국 전통 문화의 깊이에 감동받을 때가 많아요. 차례, 제례, 혼례 등 전통 의식들을 보며 한국인들의 정신세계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요즘 꿈이 하나 생겼어요. 한국과 이탈리아를 잇는 진정한 문화대사가 되는 것입니다. 두 나라 사람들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싶어요. 가토 대사님은 이제 이탈리아로 돌아가셨지만 가끔 안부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리카르도 한국에서 잘 지내고 있나? 자네의 변화가 정말 인상적이야라고 격려해주세요. 저는 대사님께 이렇게 답했어요. 대사님의 한국어는 언어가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온 말이었어요. 지금도 매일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대사님처럼 한국인들 앞에서 완벽한 한국어로 연설하는 것이 꿈이에요. 그날이 올 때까지 계속 노력할 거예요. 한국어로 꿈도 꾸기 시작했어요. 어젯밤에는 한국어로 이탈리아 친구들에게 한국을 소개하는 꿈을 꿨습니다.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꿈속에서도 한국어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최근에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이탈리아 본국에서 온 동료가 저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리카르도, 너 완전히 달라졌네. 말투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정말 변했나 봐요. 한국 생활이 저를 많이 바꾼 것 같아요. 예전에는 업무적이고 형식적이었는데 지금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었어요. 한국 사람들의 정문화가 저에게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한국 전통음악에도 관심이 생겼어요. 가야금 연주를 들으면 마음이 평온해져요. 서양 음악과는 완전히 다른 감성이 있더라고요. 언젠가는 가야금도 배워보고 싶어요. 김소희 씨가 저를 한국 전통차 체험에 데려갔을 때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차를 마시는 것도 하나의 예술이에요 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그런 것 같았어요. 찻잎이 우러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명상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계절 문화도 정말 아름다워요. 봄에는 벚꽃, 여름에는 한강, 가을에는 단풍, 겨울에는 한옥에 쌓인 눈. 각 계절마다 특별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탈리아와는 또 다른 자연의 아름다움이었어요.
특히 가을 단풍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경복궁에서 본 단풍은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한복을 입은 사람들이 단풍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모습이 그림 같았어요. 한국 음식도 이제 정말 좋아해요. 처음에는 매운 것을 못 먹었는데 지금은 김치찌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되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리카르도 씨는 이제 한국 사람이에요라고 농담할 정도예요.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었어요. 요즘에는 한국 친구들과 농담도 주고받을 수 있어요. 한국어 유머를 이해할 수 있게 된 것도 큰 발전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 배운 가장 큰 것은 마음이라는 것 같아요. 형식보다는 진심, 겉모습보다는 내면을 중시하는 문화. 이런 것들이 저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친구들도 제 변화에 놀라워해요. 너 한국 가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네라고 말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한국이 저를 다시 태어나게 해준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이탈리아와 한국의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하고 있어요. 두 나라의 젊은이들이 서로 교환학생으로 갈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대학생들과도 자주 만나요. 이탈리아어를 가르쳐주고 대신 한국 문화를 더 깊이 배우고 있어요. 젊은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한국의 미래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하게 되어요. 특히 인상적인 건 한국 젊은이들의 열정이에요. 공부에 대한 열애, 미래에 대한 꿈, 가족에 대한 사랑. 이런 것들이 정말 아름다워 보여요. 얼마 전에는 한국 할머니 한 분과 긴 대화를 나눴어요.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 산업화까지 격동의 한국 현대사를 직접 겪으신 분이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으며 한국이라는 나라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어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리카르도야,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한 건 모두 교육 덕분이야. 배움에 대한 열망이 있었기 때문이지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인상적인 말씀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의 교육에 대한 열정도 정말 놀라워요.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 배우려고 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70세가 넘은 할아버지가 영어 공부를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동받았어요. 요즘 저는 한국사 공부도 하고 있어요. 고구려, 백제, 신라부터 시작해서 현대까지. 한국의 역사를 알수록 한국 사람들의 정신력에 감탄하게 되어요. 특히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나라를 지킨 정신력. 이런 것들이 지금의 한국을 만든 것 같아요. 한국 문학도 읽기 시작했어요. 아직 한국어로 읽기는 어렵지만 번역본으로 읽어도 한국인의 정서가 느껴져요. 특히 박경리의 토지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영화도 정말 좋아해요. 기생충, 미나리, 오징어 게임 같은 작품들을 보면서 한국의 현실과 꿈을 동시에 볼 수 있어서 좋아요.
가토 대사님의 영향으로 시작된 이 모든 변화가 정말 신기해요. 만약 그날 대사님의 연설을 보지 못했다면 저는 여전히 무관심한 외교관으로 남아있었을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니 대사님의 그 연설은 단순히 한국어 연설이 아니었어요. 한 나라의 문화와 사람들에 대한 깊은 존중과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그것이 저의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벌써 몇몇 이탈리아 친구들이 한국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제 이야기를 듣고 한국을 방문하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르코는 최근에 리카르도, 나도 한국어 배우고 싶어. 너를 보니까 정말 매력적인 나라인 것 같아라고 말했어요. 정말 뿌듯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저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은 열린 마음인 것 같아요. 다른 문화에 대해 편견 없이 다가가는 마음. 이것이 진정한 국제인의 자질이라고 생각해요. 작은 호기심에서 시작된 변화가 이렇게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가토 대사님의 한복 차림과 한국어 연설 한 장면이 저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어요. 진정한 외교는 공식적인 관계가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문화를 이해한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을 습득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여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마음을 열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시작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문화와 정신을 담는 그릇이라는 것도 깨달았어요. 한국이 저에게 가르쳐준 것은 형식보다는 진심, 겉모습보다는 내면의 소중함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 백성을 위해 한글을 만드신 그 마음처럼 진정한 소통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배웠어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지 궁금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다른 문화에 마음을 열어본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한국의 문화적 매력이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이 놀라운 이야기를 널리 알리기 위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적인 문화교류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월드와이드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